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수업은 질문에 대한 답변, 자, 답변하는 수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선 변제금과 관련해서, 자, 최우선 변제금과 관련해서 자, 궁금하신 내용이 있는 어, 저희 시청자께서 자, 답, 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 질문에 제가 답변하는 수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름은 좀 어, 삭제했고요. 개인정보들이니까 자, 이름은 좀 지웠고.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천십팔 타경 어, 십만 천육백팔십구 호 사건. 자, 이 사건의 최우선 변제금에서 전입일자와 자, 전입일이 있고 배당 요구가 있다. 자, 배당 요구가 있습니다. 근데 확정일자가 없으면, 확정일자가 없으면 낙찰자가 부담하는 거 아닌가요? 다시 공부해야 되나요? <coughs> 확정일자 없으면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느냐. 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 대항력이 있다면, 대항력, 대항력이 있고, 그러니까 저 확정일자, 저 전입일이 어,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빠르면 인수할 수도 있습니다. 배당을 다 못 받으면. 일단 이게 뭐 어떤 내용인지 이 사건을 보고 제가 한번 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타경 십만 천육백팔십구 호. 예, 예전에 제가 무슨 어, 이 경매 지식 관련 수업을 하면서 예, 언급했던 내용인 것 같은데, 자, 이거 이 사건을 보시고 다시 질문을 해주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최우선 변제금에 대해서만 제가 뽑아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도구 청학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자, 주택이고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 소유자 채권자는 같은 사람이고, 어, 아, 소유자 채무자는 같은 사람이고, 자, 채권자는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자, 경매를 넣었고, 자, 낙찰이 됐네요. 그 사이 낙찰이 됐습니다. 어, 낙찰이 일억 팔천육백이십만 원, 팔십 퍼센트에 한 사람 입찰해서 낙찰됐습니다. 어, 네, 됐고, 자, 한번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한 상태인데 누가 살고 있느냐? <clears throat> 어, 여기 보시면 두 사람 임차인이 있습니다. 자, 일 번 임차인과 이 번 임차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일 번 임차인은 <clears throat> 전입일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이 번 임차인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 일. 자, 그러면 이 번 임차인이 자, 일 번 임차인보다 빠르죠? 빠릅니다. 둘 다 확정일자가 없습니다. 뭐 계약은 <clears throat> 전입은 했는데 정말 그때 그 당시에 계약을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는 확정일자가 없다. 누구도 증, 증명할 수 없다는 거죠. 현재로서는 어떤, 어, 확인의 소송을, 어, 진정한 임차인인지를 확인하는 소송을 거치기 전까지는, 어, 이것을 뭐 어떻게 뭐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동사무소에서 주민센터에서 그 계약서를 당시 그때 확인했다라는 증거가 없으니까요. 다만 전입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야 뭐 법원 찾아와서 하면 되니까 했고, 계약서야 뒤에 조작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이제 그 당시에 정말 이때 이 전입했던 당시에 이 보증금을 이체했다는 계좌 내역이 있으면 좀 더, 자, 판사 입장에서는 좀 더, 어, 정말 했겠구나라고 신빙성이 좀 더 있어 보이겠죠. 어쨌든, 어쨌든 요런 내용만 본다면 정말 이때 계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전입은 해 있다라는 것. 자, 요런 상태인데, 자, 요런 상태인데, 음, 보시면 <clears throat> 말소 기준 등기를 찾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건물에, 자, 건물이죠. 건물의 말소 기준 등기를 보시면 근저당, 요것이 말소 기준 등기죠. 가장 빠른 근저당 이천구 년 오월 십일입니다. 이천구 년, 이천구 년 다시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이천구 년입니다. 자, 십칠 년과 십육 년. 일단 낙찰자 입장에서 분석하겠습니다. 선생님 질문도 낙찰자 입장에 있으니까 인수되냐 안 되냐의 어떤 부분이니까, 낙찰자 입장에서 말소 기준 등기보다 늦은 두 명의 세입자, 이들에 대한 권리는 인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배당을 다 받든 받지 못하든 이들의 보증금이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낙찰자하고는 무관합니다. 다만 점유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들 명도함에 있어서 약간의 배당 금액이 있다면 명도하기가 훨씬 수월해지겠죠. 예, 그런 이익은 있지만 일단 보증금과 관련된 권리적 문제에 있어서는 인수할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때 이천구 년도에 근저당이 설정됐는데 이때의 소액 보증금에는 해당할 수가 있죠. 예. 소액 보증금의 배당은 확정일자와 무관합니다. 이거 확정일자와 상관없이 이 전입, 전입일이 빠르면 된다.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구 년도 어떻게 되느냐? 이천구 년 여기네요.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 년 사이. 자, 이때 여기는 광역시입니다. 부산광역시. 그럼 여기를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부산광역시라면, 아, 여기 있습니다. 오천만 원 이하일 때, 오천만 원 이하일 때 천칠백만 원까지 줍니다. 오천만 원 이하라는 것. 그렇다면 <clears throat> 오천, 오천, 오천만 원 이하일 때 천칠백까지. 그러면 천오백, 천오백. 전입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배당 되겠죠? 천오백, 천칠백 이하는 다 천오백씩 다 배당받습니다. 그러니까 손해가 안 나는 소액보증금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명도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는 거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그마한 자료를 준비했는데 예전에 수업할 때 했던 자료입니다. 최우선 변제를 받기 위한 요건. 자, 궁금해 하시니까 자, 이 요건을 따져보시면 됩니다. 뭐 특별히 깊이 있게 공부하실 필요 없고 요것만 그냥 인지하고 계시면 됩니다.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그러니까 배당 요구를 해라. 배당 요구를 하면 됩니다. 일단. 그리고 보증금 액수가 소액 임차인에 해당해야 됩니다. 아까 어땠습니까? 오천만 원 이하였죠? 오천만 원 이하일 때 그 범위 안에 해당할 것. 즉 배당 요구는 했고 이 금액 그 시기에 근저당 설정 시기에 해당하는 소액보증금 액수 그 이내에 있는지 이 두 가지는 뭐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음, 그리고 경매 개시 결정 등기, 경매, 경매 개시 결정 등기라는 거 경매 신청하고 한 이, 삼 일 뒤에 되는 겁니다. 자, 그때까지 대항요건, 경매 등기 될 때까지 당연히 살고 있겠죠. 대항요건을 갖추고. 여기서 대항요건은 무엇이냐? 점유하고 주민등록 전입이 돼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이 주민등록 전입입니다. 그러니까 전입이 돼 있으면 됩니다. 경매 개시 결정 등기, 경매 등기 되기 될 때 전입돼 있으면 됩니다. 자, 아까 어땠습니까? 이천십칠 년과 일 번 임차인, 이천십육 년 전입돼 있죠? 전입돼, 전입만 돼 있으면 됩니다. 전입. 전입돼 있고 금액 안에 들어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 요구 종기일까지 일단 이, 일단 이 대항력을 일단 유지는 하고 있어야 된다. 뭐 유지하고 있겠죠, 당연히. 예, 뭐 경매 들어갔는데 돈 받기 전에 누가 이거 나가겠어요. 자, 요 세 가지. 중요한 건 요 세 가지죠. 대항요건을 갖추고 있을 것. 그러니까 전입, 여기서 확정일자는 없습니다. 전입, 전입. 그리고 소액보증금에 해당하는지. 그러니까 전입만 있으면 이 범위 안에 들면 배당해 준다는 거죠. 뭐 이것은 뭐 여기 보시면 제가 좀 더 추가 설명해 드리면 <clears throat> 전입 있습니다. 전입. 전입만 있으면 되죠. 그리고 오천만 원이었죠.
전입 있고 이 금액 이하 끝났죠? 됩니다. <clears throat> 다만 여기서 우리 이제 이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한국주택금융공사 근저당, 자, 이, 이것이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아닌 여러분이다. 자, 질문하신 선생님이다. 특히 자, 선생님이 근저당권자다. 돈 지금 이거 칠억 육천구백이십 조금이라도 손에 덜 보고 다 받아야 되는데, 어? 내보다 더 뒤에 이 전입한 얘네들 이 천오백, 천오백, 삼천만 원이 삼천만 원이 그냥 날아갑니다. 이거 진짜 계약했는지 안 했는지 나는 모르겠는데 전입돼 있다고 그냥 주는다. 억울하죠. 억울할 수 있죠. 억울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당 이 신청해가지고 이 계약, 계약한 거 맞는지 안 맞는지 소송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 얘네들 입증할 자료 해가지고 어, 세입자가 맞다 하면 배당하는 거고, 그럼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런데 진짜 소송했는데 이거 가, 전입만 하고 이거 계약한 흔적도 없고 판사가 봤을 때 어, 이 계약 아닌 것 같다라고 판결을 해버리면 이 돈 배당 안 되겠죠. 그러면 이 삼천은 어떻습니까? 다시 근저당권자 가져가야 됩니다. 즉 여러분이라고 가정했으니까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 삼천만 원 안 뺏기려고 소송하는 경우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가장 피해를 볼 수 있는 건 누구냐? 갑자기 피해를 보는 건 바로 낙찰자죠. 지금 명도해야 되는데 얘네들끼리 맞니 안 맞니 그 소송하는 중에 아직 확정이 안 난 상태에서 얘들 삽니다. 계속 살게 되겠죠. 살고 있는 동안 인도명령도 못 나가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인도명령은 뭐 나갈 수 있겠죠. 어, 뭐 이제 이 대학, 어차피 대항력이 없으니까 배당은 나중에 받더라도, 예, 배당은 나중에 받더라도, 어, 이, 예, 배당은 나중에 받더라도 일단은 어, 집은 비켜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이 다툼은, 이 근저당권자의 다툼은 이 계약이 진정한 계약에 해당하는 전입일인가, 전입일이 맞는가, 예, 이 전입이 진정한 임대차 계약에 맞는가, 그래서 이 삼천을 최우선 변제해줘도 되는가에 대한 다툼이기 때문에, 자, 낙찰자 입장에서는 어, 배당기일 이후에, 어, 배당기일 이후에 이들을 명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시간은 좀 더 걸리고 더 쉽게 나갈 수 있는 것도 좀 더 꼬이는, 어, 낙찰자 입장에서 이렇게 낙찰자, 점유자, 그리고 근저당권자 이들 모두 간의 어떤 관계가 이 돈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벌어질, 벌어질 일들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기 때문에 낙찰자인 내가 어떤 영향을 받고 어떻게 명도에 임해야 될 것이다. 즉 이 세입자들이 확실해 보이면은 별 문제 될 게 없지만 약간 좀 이상해가지고 근저당권자가 시비를 붙여서 소송할 것 같으면 조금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냥 쉽게 내보낼 수 있는 명도확인서와 인감증명서 교부만으로 내보낼 수 있는 애들이 뭔가 꼬여가지고 배당기일이 지나버릴 수 있는, 즉 시간적, 명도할 때 시간적으로 더 지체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자, 그것은 바로 이 계약의 진정성이 어떠냐에 대해 관계가 되는 거죠. 이들 계약이 어떠냐에 따라서 낙찰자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 있죠. 자, 좀 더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 내용입니다. 예, 깊이 들어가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좀 쉽게 생각하시고 단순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궁금하신 점은 또 댓글로 예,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